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미래상생협동조합 이사장 김민규입니다. 기분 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다른 날보다 훨씬 더 차가 많이 막히더라고요. 요즘에 대한민국이 좀 바뀐 것 같아요. 막 새벽에도 일찍 일찍 출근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사실은 그 월요일 날도 이렇게 오는데 얼마 안 걸리는데 유난히 오늘 차가 많이 붐비더라고요. 역시 그 일찍 일어나는 새는 먹이를 이렇게 잘 먹는다고 하잖아요. 피곤해서 졸면 안 되고 오후에. <laughs> 아무튼 뭐 진짜 바쁘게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 새삼 많다라는 것들을 이번에 새삼 느꼈어요. 아침에 오면서. 뭐 이제 제가 이거 아침 브리핑하기 전에 좀 여담을 좀 말씀드리자면 오랜만에 제가 그 사실은 사고가 이렇게 2월 19일 날 나고 나서 제가 개인적으로 그 뭐 친구들 모임이든 뭐 개인 모임들 단 한 번도 안 갔어요. 아니 시간이 없어서 못 갔어요. 너무 보고 싶은데 가기 싫은 게 아니라 정말 시간도 나지도 않고 친구들하고 이렇게 만날 수가 없으니까 원래 시간들이 맞아야 돼. 보통은 다 퇴근하고 늦게 보면 저녁 시간에 뭐 술 먹고 뭐하고 하는 시간이 막 이렇게 훌쩍 지나가 버리니까 항상 이게 평일날은 뭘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최근에 그 폴란드의 주재원으로 이제 일하던 친구가 1년에 한 번씩 와요. 보통 11월 달에 오는데 작년에 보고 이제 올해 이제 처음 보는 거죠. 1년 만에 이제 보는 거예요. 초등학교 동창이에요. 제 6학년 때 초등학교 동창 모임이 이렇게 있는데 그 유일하게 다른 학년들은 안 모이는데 초등학교 6학년 동창들이 이렇게 모여요. 근데 다 직업이 다 틀려요. 직업이. 그래서 뭐 이게 몇몇 이렇게 뭐 많은 친구들이 있지만 여자들은 애들 키우느라고 잘 못 오고 남자들만 한 7명이 와가지고 모이는데 간만에 이제 모이니까 궁금하기도 하고 오래간만에 시간을 한번 내고 갔어요. 그래 갔는데 그 폴란드에 있는 그 LG의 부장으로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이 친구가 저는 이제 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잘 모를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를 딱 만나더니 야, 동영상 잘 보고 있다. <laughs> 그래가지고 야, 무슨 동영상? 그랬더니 야, 너 매일매일 나오는데 내가 최근 것까지 빠짐없이 봤대. 그래서 야, 뭐 봤냐? 그랬더니 뭐 시상하는 것까지 봤는데 내가 바빠서 못 봤는데 최근 것까지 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야, 너 다 아는구나. 다른 친구들은 모르는데 이게 그 폴란드에 있는 친구가 유튜브로 그걸 보는 거예요. 야, 시대가 진짜 멀리 떨어져서 진짜 관심 없을 것 같은 친구가 해외에서 제가 매일 이걸 하는 것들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야, 그거 재밌냐? 여기 있는 사람들이랑 관심이지 네가 그걸 왜 보냐? 그랬더니 친구하고 그 회계사 친구가 있는데 뭐 통화를 하다가 제 소식을 들은 거예요. 야, 민규 요즘 어떻게 지내냐? 네, 아, 요즘에 좀 힘든 것 같아. 왜? 그랬더니 유튜브 쳐봐 나와. <laughs> 쳤더니 막 검색하니까 막 나오는 거야 그거를. 한 며칠 하고 말 줄 알았더니 계속 하니까 계속 듣는데. 근데 이게 사실은 여러분들 앞에서 보니까 볼만 하잖아요. 제가 앞에서 얘기하는 게. 저걸 유튜브로 보잖아요. 조그맣게 나오고 움직임이 별로 없으니까 나중에는 그냥 소리만 듣는데 이렇게 해놓고. <laughs> 그래서 잘 알더라고요. 이 폴란드에서. 그래서 저한테 야, 많이 힘들겠다. 힘들지 않냐? 그러면서 뭐가 제일 힘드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이제 저 보면은 별로 안 힘들 것 같지 않아요? 안 힘들어 보이죠? 그 뭐 이사장에 뭐가 힘들겠냐, 앞에서 뭐 이렇게 하는 게 뭘 힘들까라고 생각하는데 그 친구들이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할 때 야, 제일 꼭대기에 있으면 뭐가 힘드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앞에서 이제 뭐 이사장이나 대표는 하니까 이렇게 마냥 편할 것 같은데 야, 너는 고민이 뭐냐 그러는 거예요. 다 고민이죠. 다 제가 뭐 고민 아닐 게 뭐 있어요. 제가 딱 하나를 꼽으라고 그러면 야, 물어볼 사람이 없어서 힘들다.
진짜 그거는.
왜냐면 제가 뭐를 결정을 하면 했지, 누구한테 제가 뭘 결정을 할 때 여러분들도 결정장애 있잖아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이렇게 해야 될까, 저렇게 해야 될까 이런데 제가 제일 힘든 거를 한번 뭐냐라고 딱 질문을 친구가 하는데 제가 처음 한번 고민해봤어요. 내가 요즘 뭐가 제일 힘든가? 라고 생각해보니까 제일 힘든 게 뭐냐? 내가 뭔가를 결정하기 힘들 때 누구한테 물어볼 사람이 없어서 힘들어요. 딱 누가 야, 이거 이렇게 해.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좋아! 라고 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참 편할 텐데 제가 그럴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늘 뭔가를 결정할 때 굉장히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하고 또 내가 한치 앞을, 여러분들이 한치 앞을 모르는 것처럼 저도 한치 앞을 모르잖아요. 근데 그 한치 앞을 모르는 걸 내가 어떻게 어떻게 진행되면 이건 이렇게 잘 될 것이다 라고 뭔가 비전을 세우거나 목표를 세우고 거기를 뭔가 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좀 오랜만에 이제 친구들하고 만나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아, 내가 그동안에 되게 막 바쁘게 바쁘게 막 살아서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잘 몰랐었는데 참 많은 일들을 해봤구나. 그리고 알게 모르게 다른 사람들은 이런 일들에 대해서 그래도 관심 갖고 또 이 친구니까 뭐 잘못된 줄 알았는데 뭘 이렇게 진행하니까 궁금했었나 봐요. 그래서 그런 것들 듣고 있었다는 거에서 굉장히 또 한편으로는 고맙기도 하고 또 내 사정을 또 아니까 또 이렇게 같이 얘기할 수도 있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가 좋은 거 아닌가. 오래간만에 야 민규야 민규야 이런 말을 되게 오래간만에 들어요. 그래서 항상 지금 직급이나 무슨 뭐 이렇게 직함을 부르지 이렇게 이름을 많이 안 부르잖아요. 당구 치면서 막 쌍 욕하면서 <laughs> 얘기하는 게 오래간 애들끼리 그렇잖아요. 남자들 당구장 가면 막 그러잖아요. 오래간만에 제 이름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이거는 뭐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냥 하는 얘기고, 그 금요일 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희가 이제 ATOM이 원래 해외에서 생산이 돼서 이게 우리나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근데 제 생각도 그렇고 정 회장도 그렇고 이거를 어디서 해외에서 만들면 마음이 안 놓여요. 왜 우리가 왕창 만들어가고 다른 데 다 까는데 저놈들이 제대로 만들까? 아니면 막 이렇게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시간도 좀 그렇고. 그래서 국내 생산을 하는 거를 저희가 지금 막 밀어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금요일 날 쌤하고 에릭하고 같이 이렇게 해서 그 위빌 코리아 쪽하고 이렇게 그 조립업체하고 뭐 판금 도색업체들을 쭉 갔는데 우리나라는 이게 업체들이 다 달라요. 뭐 한 곳에서 막 뭐 판금 도색하고 뭐 조립하고 막 생산을 완벽하게 하는 회사는 삼성도 하다못해 막 하청 주고 막 하거든요. 근데 이제 뭐 쌤이 이제 와서 이게 뭐 조립업체가 이제 주도적으로 자기네들이 뭐 설계도 하고 뭐 하고 막 다 이게 하니까 이 회사에서 이걸 다 합니까? 그러니까 아니다. 판금하는 거는 다른 데서 하고 뭐 도색은 다른 데서 해야 돼. 그걸 일일이 봐야겠대 또.
아, 이거 안 봐도 그냥 <laughs> 마지막에 해놓은 결과물만 보면 될 것을 막 가보고 싶나 봐요. 말도 안 통하는데 거기 공장 가서 막 판금하는 거 보고 이거는 작업이 어떻게 되냐 뭐 하냐 물어보면 그 사람들이 안 와. 그리고 이 통역하는 사람들이 제가 그 가서 실제로 그거를 이게 컨택을 해보니까 애로사항이 뭐냐면 통역하는 사람이 전문 용어를 모르니까 이거를 뭐라고 통역이 안 돼. 한국말로는 뭐라고 하는지는 알겠는데 이거를 전문 용어로 말을 못해. 막 샌딩하고 막 뭐 이렇게 하고 거기에 무슨 표면에 특수 처리를 하고 하는데 용어가 또 국제적으로 좀 약간 좀 다르다 보니까 이게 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 조립업체 가고 뭐 판금 공장이나 뭐 도색업체나 이런 데를 그냥 한번 쓱 둘러보고 아 오케이 그러고 올 줄 알았더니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그 금요일이라 차도 많이 막히잖아요. 하루 종일 시간을 거기에 뺏겼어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이번 주에 이제 조립업체든 뭐 판금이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쫙 세팅해가지고 그 일단 뭐 한 국내에서 그 샘플 제작으로 한 네 개나 뭐 이런 것들 제작하는 것들 주요 부품이 오면 껍데기 제작하는 것부터 뭐 후 작업까지 다 해가지고 딱 완제품 만드는 걸로 해서 컨펌이 딱 되면 오케이, 야 이거 진짜 좋다 라고 결정이 되면 바로 정식 계약으로 해가지고 발주를 대량 생산하는 걸 할 거예요. 근데 쌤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하더라고요. 막 이게 막 이게 다 대부분 이렇게 원형이고 막 굴곡이잖아요. 그러니까 판금도 이렇게 라운드 처리나 이런 것들이 매끄럽게 그리고 고급 재질로 만들고 막 색상이나 뭐나 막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냐 막 디테일하게 물어봐. 아니 신청해갖고 받을 사람은 가만히 있는데 만들어갖고 하는 사람이 막 그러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저를 딱 보더니 색상이나 뭐나 본인이 원하는 걸 빨리 얘기해 주래, 이 업체한테. 그래서 내가 너무 지쳐가지고 야, 니네 원래 만들었던 샘플 그대로 오케이야. 그냥 그걸로 해줘. 그랬더니 쌤이 이제 기분 좋은 거야. 자기네 샘플로 만들어서 그냥 그 정도만 해주면 좋다고 하니까 야, 니 거 good이야 good. 그랬더니 아, 알았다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색상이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봐왔던 대로 해주되 마감 처리나 이런 것들 훨씬 더 고급스럽게 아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저희가 이제 업체 딱 선정하고 부품 들어온 걸 갖고 만들고 거기에서 최종 딱 컨펌이 되면 그걸로 이제 전파 인증하는 거 하고 나머지 대량 생산 쫙 진행할 거거든요. 조금 이게 중간에 이 업체 선정하는 데에서 시간이 좀 지연되는 것 같지만 우리나라에서 이걸 판매를 이게 완제품을 만들고 해야 이게 가장 빠르지, 이걸 해외에서 배로 실어가지고 오는데도 또 막 한 달 걸리고 또 그거 통관하고 뭐하고 막 이게 그거로 다 맛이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국내 생산하는 걸 지금 막 밀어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쌤이 자꾸 이게 말이 안 통하니까 커뮤니케이션이 너무 안 통해서 힘들다 자기가. 이거 하나하나씩 다 자기가 체크하고 막 해보고 싶은데 막 너무 힘들다는 거야. 그래서 저하고 그 위빌코리아 대표하고 얘기하면서 뒤에서 아니 완제품만 확인하면 되지 지가 왜 일일이 이걸 다 확인하려고 그러냐고. 그러면서 아이씨 빨리 그냥 우리가 제대로 완제품 하는 거 우리나라가 핸드폰 세계 1위 기업인데 그렇잖아요. 삼성 제품 하나 기똥차게 만드는데 저거 하나 못 만들겠냐. 그러면서 아 답답하다 답답하다 막 그러고 있지만 어쨌든 최종적으로 우리가 여기에 이제 생산하겠다라는 게 계약으로 돼야 여기서 생산하는 거지 지가 또 막 똥꼬집 부려가지고 다른 나라에서 가서 한다고 하면 또 힘들어요. 우리가 하려면 잘 꼬셔서 네, 우리가 <laughs> 국내 생산하게끔. 제가 이거 해도 쌤은 몰라 이거. <laughs> 그래서 이제 ATOM은 이제 그렇게 생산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3차 펀딩하는 거 좀 집중해서 외부분들 많이 해가지고 요 기간 안에 좀 많이 했으면 좋겠고, 그 두 번째로 이제 저희가 SRC를 통해서 이제 그 BTS 관련돼 있는 상품들 하잖아요. 이것도 만만치 않은 게 뭐냐면 디자인이 사람들이 다 각자 막 다 달라가지고 여기 그림이 앞판에 있어야 되냐 뒤에 해야 되냐 여기다 조그맣게 해야 되냐 다 달라. 그래가지고 막 의견을 막 수렴해서 최대한 예쁜 걸로 좀 선정을 한 다음에 디자인의 최종 피스가 딱 되면 그걸로 이제 또 이거 사진 찍어가지고 여러분들 올릴 수 있게끔 해줘야 되잖아요. 그거 이제 준비하는 최종 마지막 단계예요. 원래는 11월 1일 날 막 제품 다 와갖고 이거 다 해주겠다고 했는데 이게 또 내부적으로 문제인 거예요. 이것도 뭐 어떻게 하는 게 훨씬 더 낫다, 이게 더 예쁘다, 저게 더 예쁘다 막. 야, 참. 예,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유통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냥 마지막에 파이널로 딱 들어오는 제품만 받으면 되는데 괜히 제가 이거 지금 어떻게 진행되냐고 얘기 드리니까 아, 복잡해 막. 너무 단계도 많고 결정해야 될 사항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거는 마지막 최종 디자인 컨펌 단계에 있어요. 아무튼 10대들, 20대들 그 BTS 아미들이 좋아할 만한 옷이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좋아가지고는 안 돼요. 그죠? 여러분들이 살 게 아니니까. 네. 그래서 그 10대, 20대 BTS 아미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들로 좀 이렇게 잘 선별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해드리면 여러분들은 막 퍼날리기만 하면 돼요. 네. 그리고 그 세 번째로 이제 여러분들이 기존에 지금 그 페이스북 있잖아요. 이 페이스북이 지금 자체적으로 뭔가 업그레이드를 막 하고 있어요. 기능들이. 그래서 동영상이나 막 이런 것들을 아주 손쉽게 업로드하고 자체적으로 채널에 막 사진이나 막 이 동영상들을 이게 별도로 우리 그 카카오 스토리처럼 뭔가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창들을 이렇게 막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를 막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정 회장하고 토요일 날 이렇게 그 우리 ATOM 설명회 하고 이 미팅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야, 진짜 페이스북도 우리를 도와주는 것 같아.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무슨 플랫폼을 만들냐면, 지난번에 제가 그 우리 이 브리핑 영상을 한번 돌려보세요. 목요일 거를. 목요일 거 뭐 지난번 걸 한번 보시면 이제 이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끌어다가 페이스북에다가 딱 붙여서 거기다가 구매 버튼을 누르고 거기다 박아서 이 유튜브 영상과 연관돼 있는 상품을 밑에다가 팔 수 있게끔 구매 버튼을 눌러서 전 세계 어디에 페이스북 유저들은 유튜브에서 다루고 있는 그 상품을 해외에서 보고 마음에 들면 저 상품을 구매하고 싶잖아. 근데 저 떠드는 거를 어디서 파는지를 몰라 잘. 근데 밑에 딱 보니까 구매 버튼이 있어. 그 상품의 상세 페이지가 이 영상과 연관되어 있는 상세 페이지가 밑에 있고, 그냥 구매를 누르면 구매가 돼. 그걸 해외에서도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한 게 해외에서도 돼. 그리고 여기서 보내는 거예요, 상품을. 근데 문제는 뭐냐? 유튜버들이 예전에는 정산을 못 받았어요. 내가 제품을 팔고 싶은데 여기에서 판매하는 거에 직접적으로 자기가 어떤 몰을 운영해가지고 막 하지 않는 이상은 다른 해외 다른 나라에서 막 영상을 보지만 그 나라 사람들한테 이 돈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결제를 못 받으니까 사실은 판매가 제한적이었어요. 근데 이게 페이스북상에 동영상이 올라가면서 구매 버튼 하나가 딱 들어가고 해외 글로벌 PG 라이센스가 있는 자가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결제 수단을 바로 결제를 해서 우리가 그거를 돈을 이게 과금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상품값을 받아야 상품을 줄 거 아니에요. 그죠? 내가 사고 싶어도 저 판매자한테 돈을 줄 수가 없으면 못 사, 내가. 근데 그 결제를 굉장히 간편하게 그 버튼 하나로 구매할 수 있고, 그거를 해외 배송으로 전 세계 어느 곳이든 항공으로 굉장히 빠르게 다 요즘은 다 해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제 유통의 혁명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왜냐면 기존의 유튜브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었던 어떤 부족한 부분들을 아주 부족한 이 2%를 딱 채워가지고 페이스북하고 같이 연동돼서 하게 되면 그 시너지가 굉장할 겁니다. 근데 거기에 추가로 페이스북에서 자기네들이 자기네 돈을 들여가지고 막 프로그램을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우리가 페이스북을 뭘 해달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냥 지네들이 바꿔주면 바꾸는 거고 막 그렇지, 우리가 이렇게 이런 기능을 넣어주세요라고 안 하는데 페이스북이 그런 기능을 막 넣었어. 그리고 지금 상당히 기능이 추가가 돼가지고 좋아요. 거기에 우리는 돈 벌 수 있는 걸 갖다 집어넣기만 하면 돼요. 그걸 아이스크림 소셜 툴로 해서 집어넣고 과금하는 것들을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진짜 우리들 돈 벌라고 글로벌도 도와준다. 노력하니까 막 하늘이 도와준다고 하잖아요. 진짜로 뭔가 시스템들이 막 도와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플랫폼들을 이 바뀌는 거에 맞추어서 이게 세팅을 하는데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 그래서 지금 티켓소켓 같은 경우는 이 관련돼 있는 테크팀에서 뭐 프로그램 이런 것들 뭐 하면 플랫폼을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정의장이나 저나 아이디어를 내갖고 야, 이렇게 하면 좋겠다 라고 해서 탁 제안을 하면 백단에서 이 실무진들이 그걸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냥 뚝딱 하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 과정에 대한 그 로직을 다 프로그램 해가지고 이걸 만들어야 되니까 미쳐버리는 거야. 그리고 그것도 시간도 많이 안 주잖아요. 정의장도 승질이 급하지만 저도 승질이 무지 급해요. 그래서 뭘 하면 빨리빨리 만들어지지 않으면 안 돼. 계속 막 짜. 그러니까 지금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속도를 내는데 하는 게 지금 너무 많아서 좀 더딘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제가 말하는 게 총 4가지를 벌써 얘기를 했어요. 이게 그냥 한 번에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또 자체적으로 뭘 하냐? 좀 위에 지금 8층에서 지금 매일매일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뭐냐면 하이후레시 있잖아요. 하이후레시 관련돼 있는 우리 그 체험, 이런 뭐라고 해야 되나요?
체험 사례.
이게 기능에 대한 어떤 체험담을 영상으로 만드는 거를 지금 막 기획해가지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 마케팅 부서에서 그런 것들을 하려면 시간이 너무 없잖아요. 여러분들 관련돼 있는 일도 해야 돼. 또 뭐 이거 영상 올려야 돼.
또 각각 우리 SRC에서 나오는 상품들 또 핸드폰을 찍어갖고 또 그것도 올리는 것도 만들으라고 그래. 하이후레쉬 영상도 만들으라고 그래. 막 또 LED 마스크도 이제 또 렌탈 뭐 그런 거 이렇게 되니까 또 LED 마스크도 만들으라고 그래. 막 멘붕이잖아요. 그래서 외주에 SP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저희 파트너사를 하나 계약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회사하고 저희가 이제 계약을 해서 저희가 그냥 이렇게 아, 이 영상 빨리 만들어주세요 라고 해서 콘티하고 내용들 딱 해서 주면 알아서 크리에이터들이 만들어 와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저희가 영상을 좀 만들 거고, 그렇게 빠르게 만든다고 해도 기본 3주, 4주예요. <laughs> 빠르게 진짜 막 뭐 자원자고 막 만든다고 해도 3, 4주야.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은 이 짧은 기간 안에 이 많은 일들을 이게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간혹 또 그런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이 영상을 보면서 야, 맨날 똑같은 얘기하고 뭘 하는데 제대로 사업 진행되는 것 같지는 않고 막 뒤에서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굉장히 많은 일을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진행하는 건 동시다발적으로 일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하나 하나 진행되는 게 아니라 다 연관돼 있어요. 뭘 하나도 따로따로 떨어진 게 아니라 모든 사업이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걸 하나만 하고 이건 안 하고 이게 안 돼요. 같이 시스템을 막 이렇게 해서 완료를 시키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최선을 다해서 뭘 준비해야 되냐면 실제로 SRC를 사용하는 방법, 실제로 페이스북을 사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공유하는 거, 또 기존에 지금 이런 것들을 어떻게 내가 뭐 조금 더 효율적으로 다른 사람한테 알릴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들을 끊임없이 계속 여러분들이 배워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이미 준비되어 있는 분들이 아니라 그런 내용들을 잘 모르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몇 번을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어요. 왜? 여러분들이 SNS 마케팅 전문가들이 아니잖아요, 아직은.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매일 10시에 이 교육하고 2시에 교육하고 하는 것들을요, 좀 이렇게 몇 번 똑같은 내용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막 좀 지루하다, 아이씨, 뭐 맨날 똑같은 거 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진짜 이렇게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이게 진짜 돈이 엄청나게 될 거예요. 돈이 된다는 얘기는 상품이 얹어져서 좋은 상품이 막 퍼 날라질 때 그때 이제 알아요. 좋은 상품과 시너지가 붙었을 때 얼마나 이게 파급 효과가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이번에 BTS 이걸 해보면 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친구 맺기 하는 거 잘 하시고 카페에 댓글 다는 거, 뭐 여러분들 SNS 하는 거 아주 기초적인 거를요 계속 여러분들 연습했다가 실전이 딱 됐을 때 진짜 그 결과치를 얻어야 돼요. 그래서 열심히 여러분들이 좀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번 한 주도 엄청나게 바쁘게 지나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매일매일 하루 일과하는 것들을 체크하면서 일을 한다고 해도 항상 막 이렇게 좀 놓치는 부분도 많고 자꾸 delay가 되잖아요. 왜냐면 하는 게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도 이게 체크해서 delay 되고 있는 거를 또 다시 짚어서 이게 제대로 가고 있는지를 확인해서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이런 것들을 실행시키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 좀 잘 맞춰서 많이 좀 배웠으면 좋겠고, 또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그런 것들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 좀 활기차게 보내셨으면 좋겠고, 또 많은 분들한테 3차 ATOM 정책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홍보하고 또 많은 분들을 초대하는 그런 한 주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브리핑 마치겠습니다.